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3시간 전 코어팀 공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2개월 만에 120만 명이 차단 해제됐다는 소식, 그리고 코어팀에서 발표한 이 트위터 내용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 건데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이게 무엇인가 차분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나씩 볼 건데요. 요런 내용이 뜹니다. 이 미국 재무부 보고서에 비트코인을 디지털 골드라고 썼다고 별거 아닌데 뭐 이게 별거냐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뭐 이건 사실은 예전부터 있었던 내용들이고 그렇게 큰 의미를 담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여기 2024년 이렇게 뭐 보고서에 나왔다라는 이런 내용인데 사실 이게 큰 의미를 차지하거나 전 이렇게 보진 않아요. 그냥 예전부터 비트코인이 이랬다라는 게 뭐 재조명되고 있다, 요 정도의 좀 간략한 내용이 될 것 같아가지고 큰 의미를 부여하진 못할 것 같고, 전 사실 이 뒤에 나오는 요 내용이 좀 더 걱정인데, 자, What a scam 해가지고 나와있죠. 이거 보니까 약간 더 걱정이 돼요. 오픈 AI의 공동 의장이었던 머스크가 샘 알트만 알죠? 오픈 AI 영리법인 전환으로 인해 사이가 틀어지고 무한 태클을 걸고 있어요. 그래서 이 MZ세대의 리플로 떠오르고 있는 이 월드코인이 뭔가 매일 몇백만 개가 풀리는 건 둘째치고 권력을 거머쥔 머스크가 트럼프 재임 기간 동안에 계속 뭔가 괴롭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월드코인의 약간 제동 이런 것들이 좀 예상이 되는데, 뭐 일단은 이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살짝 이런 것도 좀 볼 수 있고, 한편 파이코인은 좀 평화롭다고 해야 될까요? 그에 비하면 350.2만 팔로우 숫자는 조금 줄었는데 350만만 안 깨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현재는 지금 이런 상태. 그리고 355.1만 팔로우에서 이더리움 보면 355.1만 약간의 줄어든 느낌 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오늘 올라온 내용이죠. 자, KYC 업데이트는 수많은 pioneer의 차단을 해제합니다 해가지고 아까 올라왔던 내용 제가 캡처를 해놨고, 자, 그리고 수백만 명의 KYC를 신청해야 하거나 다양한 이유로 KYC 프로세스에 갇혀있다. 자세히 알아보기에서 누르면 자세히 알아보기가 있는데, 이거를 심층적으로 좀 다룬 적이 좀 지나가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거 이거였죠. 120만 명의 pioneer가 2개월 만에 차단이 해제됐다라는 것과, 그리고 25만 명의 개인이 신청서를 재제출해서 이 실수를 수정할 수 있었다. 그쵸? 그리고 임시 승인된 처리 20만 건의 임시 승인건이 차단이 해제되었다라고 했고, 12만 2천 건 이상 KYC를 완전히 완료하기 위해 프로세스 진행으로 인해 재처리 중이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차단된 애플리케이션의 버그 수정 해가지고 KYC를 완료하는데 방해가 되었던 주요 문제, 생성 영상 및 양식 제출에 영향을 미치는 버그 이런 것들인데, 무한 그 버그, 무한 영상 찍어서 올리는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됐다라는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긴 합니다. 추후에 나오는 이런 이름 불일치에 대한 솔루션, 그리고 개선된 임시 승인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좀 더 우리가 박차를 가한다면 좋은 소식들이 있을 거예요. 그 좋은 소식은 얼마 전에 나왔던 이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가 좀 더 신뢰감을 얻었죠. 자, 1억 명 이상 다운로드 했다라는 거. 이건 진짜 엄청난 화력입니다. 여태까지 crypto, 암호화폐 시장에서 1억 명 이상 다운로드한 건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바이낸스 볼까요? 바이낸스가 딱 1억 명 다운로드 요 정도네요. 그리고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 봐야 될 거는 리뷰가 266만 개인 바이낸스에 비하면은 약간의 리뷰는 좀 딸리는 편이다. 그래도 이제 바이낸스는 곧 5억이 달성되지 않을까 싶고, 뭐 거기에 비트겟, 여러분들 뭐 많이 씁니까? 비트겟 많이 쓰나요? 자, 비트겟 볼까요? 자, 비트겟도 많이 한다고 하는데 1000만 이상 다운로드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많이 한다는 카카오뱅크 뭐 이런 거 있죠? 여기도 1000만 이상 다운로드예요. 웬만한 은행, 금융 이런 거보다 훨씬 많다는, 뭐 주식 볼까요? 키움증권 주식하는 사람 많죠? 100만 다운로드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하고 비교하면은 엄청난 이런 커뮤니티와 manpower를 자랑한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여기 지금 migration에 대한 인원이 굉장히 적게, 숫자가 좀 표기가 약간 좀 작게 돼 있는데 지금 726만 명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자, 다음 내용 볼게요. 지금 mainnet 해가지고 돼 있는 거 lock up 물량이 33만 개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total migration 된 거는 46억 개, 33억 개입니다. 제가 좀 말을 잘못했는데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이게 새로 고침 안 해서 그러는데 실시간으로 매 초마다 계속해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참고해 볼 때, 파이네트워크는 이만큼 빠른 처리를 하는 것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에요. 지갑에 대한 밸런스를 볼 때는 여러분들 총 720만 기준으로 따졌을 때 이렇게 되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상위 1% 안에 들어가려고 한다면 10,000개 이상만 가지고 있으면 된다라는 걸 우리는 살펴볼 수 있지만, 우리가 10% 안에 들어가려고 해도 1000개만 넘어가면 됩니다.
자, 참고를 좀 하시면 되겠고, 1000만 개, 아, 1000만 개 아니 1000개 이상이요. 그죠? 궁금한 게 있습니다. Lockup 12월 1일날 migration을 받았다. 지갑으로 파이가 들어왔는데 자물쇠 모양으로 27년 10월에 10월에 lockup이 풀리기로 되어 있고, 여기서 제가 이해하는 개념이 맞나 싶어서요. 10월까지 3년 lockup 보상으로 현재 채굴량이 시간당 0.061에서 보상 540% 증가된 채로 채굴되고 있는 것이다. 두 번째 현재 채굴되는 것도 3년 lockup 걸어두면 두 번째 마그에서 지갑으로 넘어오면 3년 lockup되고 첫 번째 마그된 거는 별개로 10월 지나면 쓸 수 있고 두 번째 마그만 lockup에 잠긴다. 이 개념이 맞냐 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채굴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뭐 3년 채굴되고 있는 게 lockup이 걸리는 게 아니라 migration이 안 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개념을 잘 지어야 되는 게, 자, 1차분에서 들어왔어요. 1차분. 근데 여기 lockup을 다 걸었어. 그럼 여기 할 거 없는 거예요. Lockup 다 걸면 그냥 lockup 걸린 상태로 계속 채굴이 되면은 이 채굴된 양이 2차에 들어오는 거라 보시면 돼요. 거기에는 이제 부수적으로 뭐 referral이라든지 방패라든지 뭐 보상 몇 개 있을 거 아닙니까? 노드라든지 이런 보상들 같이 추가로 들어오는 거고요. 여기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뭐 지금 여기 걸려 있는 걸 lockup을 다시 따로 시킬 수 있냐? 이 개념이라고 보기엔 좀 애매하고, 이거를 이제 2차분에 대한 lockup은 적용이 맞는데, 그게 뭐 2차분에 대한 거 두 번째 마그에서 지갑으로 넘어오면 3년 lockup이 된다. 첫 번째 마그 된 거는 별개로 10월 지나면 쓸 수 있다 했는데, 이거는 10월 지나면 쓸 수 있는 게 맞고 두 번째 마그만 lockup에 잠긴다, 이건 아니에요. 첫 번째 마그도 이미 lockup에 잠겼잖아요. 두 번째 마그도 이런 식으로 lockup에 잠기는 거 똑같이 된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1차 거는 여러분들이 뭡니까? 10월 지나면 이분이 3년 lockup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때 지나면 쓸 수 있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거 역시도 on-chain lockup을 통해 추가적으로 뭐 2주 단위로 또는 뭐 1년, 2년 이렇게도, 1년, 3년 이렇게도 걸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보면 하나의 또 가설이 올라옵니다. 지금 보면은 12월 28일로 mainnet 출시가 예정돼 있다라고 하는데, 뭐 이거는 그냥 여기 나와 있는 찌라시 허위 뭐 정보, 허위 정보까지는 알 수 없지만 찌라시일 가능성이 높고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답답하기도 하고 12월 28일이 꼭 맞냐라는 거예요. 12월 28일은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토요일이 될 텐데, 그리고 뭐 미국 시간도 분명히 토요일인데 과연 이때 뭐 mainnet 출시가 된다? 그럼 그 전까지 뭔가 완료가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지금 722만 명, 약간 많이 부족한 인원의 숫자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한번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내용을 볼게요. 자, 한편 자연의 퀵쿡 식자재 마트에서 이 부산 온천점이라고 하는데 50% 파이 결제비를 50% 받는 결제 매장인데 파이꿈님하고 퓨처파이님이 같이 등장을 합니다. 파이꿈님은 제가 보면 볼수록 이 얼굴이 환하게 인물이 좀 이렇게 생기셔가지고 약간 성동일, 배우 성동일 씨 좀 닮으신 것 같아요. 왜 술 앞에 멈춰있냐? 현재는 술, 담배, 쌀은 파이코인 결제 제외고 와인은 가능하다 하는데 뭐 식자재 마트에서 이렇게 제한이 좀 걸려 있다라는 거. 이 두 분의 뭐 콜라보라고 해야 될까요? 두 분이 만났다라는 것도 볼 수 있고, 계속 계속 수도권 위주로 움직였다. 그리고 최근 10월 말부터 여러 이유로 창원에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아무튼 여기저기서 저렇게 뭔가 생태계를 위해서 노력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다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뭐 두 분의 구독 이런 것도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또 힘을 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두 유튜버 모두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의 이 코어팀 공지 이런 것들이 뭐 똑같은 내용들이 계속 올라오는 걸 보니 약간 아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뭔가 올해 그러니까 이번 달 중에는 뭔가 중요한 내용들이 하나씩 또 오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파이 네트워크는 어떤 느낌이 드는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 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